-60kg 16강전 홍방 대구시청 임승창 선수 대 청방 전남도청 김민수 선수의 경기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임승창 선수는 4체급을 석권한 국내 유일한 선수고요. 김민수 선수는 최근 떠오르는 신예로서 굉장히 기대를 받고 있는 선수입니다. 두 선수는 올해 있었던 국가대표 선발전에서 맞붙었던 적이 있고요. 그때는 임승창 선수가 승리하였습니다. 임승창 선수는 대부분 최근 경기 전략을 보면 1라운드는 최대한 힘을 빼고 상대 선수의 체력을 빼는 데 중점을 두고요. 2, 3라운드에 좀 경기를 가져가는 그런 식으로 경기를 많이 풀었었는데요. 김민수 선수는 좀 많이 움직이고 있죠. 순간 스피드가 굉장히 빠릅니다. 왼발 중단 이후는 하단 등타 시도했지만 김민수 선수가 먼저 닿으면서 1점 임승창 선수가 가져갑니다. 임승창 선수가 최근에 좀 발을 많이 붙이고 시합을 뛰었었는데 오늘은 좀 많이 움직이려고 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스텝을 뛰고 있죠. 김민수 선수는 많이 흔들고 오른발 중단.
형 좀 움직여야 돼. 자, 움직여야 돼. 좀 먼저 해야 돼.
서로 계속 견제주고 있고요. 클린치. 김민수 선수가 밭다리 시도해봤지만 넘어가지 않습니다. 김민수 선수는 가만히 있지 않고 계속 움직입니다. 스텝의 리듬도 굉장히 빠르죠.
앞발로 풀 거야, 무조건.
오른발 후리기 들어갔고요. 딥 들어갑니다. 그러나 임승창 선수가 잡아서 1점 득점합니다. 굉장히 치열하죠. 김민수 선수가 임승창 선수가 오른손잡이일 때는 지금 앞발을 굉장히 많이 활용해주고 있습니다. 리듬을 굉장히 빠르게 가져가죠. 클린치 상황. 앞발. 오른발 하단 찼지만 커트에 걸렸고요. 오른발 중단, 임승창 선수가 중단 허용하고 들어서 넘기려고 했으나 실패했습니다. 이렇게 되면 김민수 선수가 유리하게 끌고 갑니다. 사우스포로 바꿨고요. 임승창 선수는 사우스포 했을 때는 왼손이 좋고 앞발 하단이 좋습니다. 지금 왼손 좋았죠. 왼발 차는 척하고 왼손. 김민수 선수는 역시 앞발 싸움 해주고 있고요.
오른발 중단, 임승창 선수 잡았고 하태 연결하다가 굉장히 영리했죠. 하태 시도하다가 상대방이 옆으로 돌아나가는 거 눈치채고 발을 대서 넘어뜨립니다. 임승창 선수가 압박했지만 김민수 선수가 본인이 앞서고 있는 걸 알았기 때문에 돌아나갑니다. 제가 봤을 때는 임승창 선수가 평소보다 좀 1라운드에도 조금 페이스를 올린 것으로 보입니다. 평소에는 1라운드의 페이스를 좀 낮추고 2, 3라운드를 가져가는 것으로 전략을 많이 짜는데 오늘은 1라운드에도 조금 평소보다 더 페이스를 많이 높였지만 1라운드 김민수 선수가 가져갑니다. 이렇게 되면 2라운드, 3라운드 가더라도 체력적으로 임승창 선수가 더 불리해질 수 있습니다. 2라운드 시작합니다. 임승창 선수가 사우스포로 시작하네요.
자, 저다 온다. 한번 걸어. 온다.
왼발 중단. 김민수 선수가 잡아서 넘기려고 했으나 넘기지 못하고 임승창 선수가 되치기 했는데 이미 팀 선언이 된 이후이기 때문에 포인트로 연결되지는 않습니다. 김민수 선수가 입장에서는 많이 흔들어야 됩니다. 사이드로도 많이 움직이고 들어갈 듯 말 듯 많이 좋죠. 이런 식으로 오른발 프론트 킥 들어갑니다. 임승창 선수 같은 경우에는 최대한 힘쓰는 거를 최소화하면서 효율적으로 움직여야 되고요. 김민수 선수는 그걸 깨기 위해서 많이 움직여야 됩니다. 왼발 중단 들어가네요. 또 딥 들어가네요. 오른발. 임승창 선수가 사우스포로 서면 김민수 선수는 지금 오른발 딥을 굉장히 많이 활용해주고 있습니다. 김민수 선수 역시 돌고 오른발 중단. 임승창 선수가 오른손 훅으로 카운트했고요. 앞발 하단 들어갑니다. 이렇게 되면 임승창 선수가 포인트에서 지금 현재 밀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역시 또 오른발 딥. 김민수 선수가 임승창 선수가 오른손잡이로 섰을 때는 왼발 딥, 왼손잡이로 섰을 때는 오른발 딥을 가지고 나왔네요. 오른발 하이 맞지 않았고요. 계속 흔듭니다. 아우, 왼발 하이 좋았고요. 등타 시도했으나 김민수 선수가 알고 대처해서 따우디 2점 김민수 선수가 가져갑니다. 어우, 왼손 카운터 좋았고요. 임승창 선수 같은 경우는 지금 포인트 차이가 조금 나기 때문에 큰 거를 맞추는 것이 좋습니다. 김민수 선수는 그에 반해서 점수 관리하면 되고요. 오른발 중단.
먼저 해야 돼.
오른발 중단 찾는데 임승창 선수가 많이 지쳤습니다. 지금 1라운드부터 페이스를 좀 높게 가져갔기 때문에 임승창 선수 클린치 점수 없고요. 뒤차기 했으나 김민수 선수가 빠져나가면서 중단까지. 이렇게 1라운드, 2라운드를 김민수 선수가 가져가면서 경기 끝이 납니다. 김준열 심판이 김민수 선수의 승리를 선언하고요. 임승창 선수와 김준열 주심은 선수 생활할 때부터 굉장히 가까웠던 선후배 사이인데요. 김준열 심판도 눈물을 흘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본인이 패배했지만 상대 후배 선수를 격려해주고 보내주고요. 임승창 선수가 경기장에서 내려옵니다. 이렇게 네 체급을 석권했던 산타 레전드 임승창 선수가 산타 마지막 경기를 마쳤습니다. 많은 선수들이 마지막 해에는 어차피 올해 결과로 다음 해에 재계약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마음을 좀 내려놓고 좀 대우를 받으면서 은퇴를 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임승창 선수는 결과를 떠나서 끝까지 최선을 다해서 준비했고 시합에 임했습니다. 그리고 임승창 선수는 경기 뒷얘기지만 본인 시합이 끝났어도 새벽부터 선수들 감량하고 계체할 때도 다 따라와서 선수들 케어하고 매 시합 대구시청 선수들 경기를 진심으로 도와주고 응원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정말 많은 후배들이 존경할 수밖에 없는 모습을 보여줬다고 생각합니다. 이제 산타 선수로서 임승창 선수는 볼 수 없지만 임승창 선수의 제2의 인생을 진심으로 응원하겠습니다.